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어, 숙제 첨삭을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지금 도킹 스테이션이 고장나서 제 그 비좁은 맥북 십육 인치 화면을 보면서 어, 숙제 첨삭을 하고 일을 하고 제 공부를 하고 그래왔는데 오늘 갑자기 짜잔 하고 도킹 스테이션이 켜졌어요. 너무 기쁜 일이죠. 어휴, 큰 화면에다가 먼 곳에 둔 화면을 눈높이보다 조금 더 높게 이렇게 해서 볼 수 있으니까 아, 살겠네요. 눈이 점점 나빠지는 걸 느끼고 있었는데 이게 해결되니까 너무 다행이네요. 아, 살 것 같다. 행복하다. 작은 행복들 정말 너무 좋습니다. She'll buy it. 이것도 어, she has인데? 이건 어떻게 할까? 나중에 고치. <gasps> 그래, 이런 거. 그래. 잘했어요. 어, 이거라니까. 이렇게 뭘 자꾸 배워, 더 배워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당연한 걸 당연하게 느끼는 단계로 넘어가는 훈련을 해야 해요. She have가 이상하게 느껴지니까 계속 보고 있다가 결국 has로 고치잖아요. 언어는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언어는 이렇게 배우, 훈련하는 겁니다. 지식을 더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훈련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학교나 이런 데서 뭐 이상하게 계속 가르치니까 학생들이 못하지. 당연히. 당연히 못하지. 이걸 어떻게 해. 너무 잘하고 있지. She has bought it. 어, 너무 잘했다. She does. 어, not 들어가야지. Did not. 위에도 뭔가 이상한 거 느껴야 되는데. She will not buy it. She's not buying it. She has not bought it. 여기에서 좀 느꼈으면 좋겠는데. Does she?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으면 좋겠는데. Does she buy it? 아, 아, 역시 이것도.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어, 뭔가 이상한 걸 느끼고 그게 맞다, 맞는지 틀린지에 대한 판단이 가능할 정도의 지식 플러스 훈련이 뒷받침 되어야 합니다. 학생은 이미 그게 되고 있고요. 잘했어요. 가르치는 보람이 있다.
이런 것만 잡혀도 영어는 정말 쉬워집니다. 이런 게 안 잡힌 상태로 계속 쓸데없는 걸 계속 부어주니까 못 배우는 거예요. 학생들, 학생들 잘못 하나도 없어요. 선생들이 뭘 모르니까 이상하게 가르쳐 준 거지 그동안. Is she buying it? Has she bought it? Okay. 그 다음에 다 맞겠지? It is bought by her. It was bought by her. It will be bought by her. It has been. 이거 약간 불안해서 그랬나 보다. 여기 현재 완료 먼저 쓴 건 틀릴까봐 불안해서 그랬을까요? 근데 이제 요 숙제 다음부터는 제가 전에 숙제에도 말을 했을 텐데, 잠깐만. 아, 좋다. 화면이 넓어지니까 제가 이십일 대 구인가 모니터를 쓰고 있는데 여러 정보들이 지금 제 한 화면에서 다 보이니까 지금 채팅창을 볼 수가 있네요. 일단 이거 틀렸는지만 좀 봐주고. It has been bought by her 맞아요. It is being bought by her. 다 맞겠네. It is not bought by her. It was not bought by her. It will not be bought. It is not being bought by her. It has not been bought by her. Is it bought by her? 물음표 빠진 거 빼곤 다 맞을 것 같은데. Was it bought by her? Will it be? Is it being? 야, 완벽하네. 물음표까지 완벽. 물음표까지 완벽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잘했어요. 슬슬 다음부턴 역순으로 쓰는 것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시작해 보세요. 역순으로 아래서부터 위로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해서 본인이 얼마나 틀리고 맞추는지도 보면 좋죠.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Anki 하는 부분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It?
이거 안 되나? 이거 안 되면 한글 문제인데 <laughs> 영어 문제가 아닌데 이게.
I have studied English.
I hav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틀렸죠.
어,
How was the test?
어,
시험 어떻죠?
어땠나요? 하고 과거로 물어보는 거죠. 마, 맞아요, 그것도.
삼 인칭.
그쵸. 저게 삼 인칭이다. I have worked since twenty twenty-two.
I have worked it for
it은 안 들어가죠.
twenty twenty-two year.
I have worked here since twenty twenty-two.
자, 숫자 읽는 방법 모르는 거예요, 지금 저거는. 근데 보자. 네 자리 숫자를 잘 못 읽는 것 같거든요. 연도에 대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연도 읽는 법을 조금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할 수 있는 시간이 저에게는 사 분 정도가 마저 남아있는데 freeform에다가 아마도 뭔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조금 해봅니다. 예를 들어 글쎄요. 전에 내가 가르치려고 했던 게 어디 갔을까? 음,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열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숫자 읽는 법을 예를 들어 얘기를 하자면은 이천이십이 이거를 읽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천이십이 라고 읽는 한 가지 방법이 있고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이천이십이, 이십, 이십이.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숫자 두 자리씩 따로 읽는다. 이거예요. 이걸 뺄 수가 없나? 어떻게 이따위로 만들었지? 이렇게 하라고요? 그래요? 참 이상하게 만들었네, 이거는. 이렇게 줄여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서 옆으로 밀까요? 가운데는 싫은데 align left가 낫고. 진짜 진짜 거지같이 만들었네, 이거를. <laughs> 자, 그러면은 A라고 할게요. A라고 해서 두 자, 두 자리씩 따로 읽는다. 그래서 아, 이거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이십, 이십이 이렇게 읽어요. 이렇게 읽는 방법이 있고 이거는 이제 A라고 바꿔서 할 거고 B라고 할게요. 아, A라고 할게요. 이천이십이 한 번에 다 읽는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지금 뭘 배우자고 이러는 거냐면은 이렇게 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연도 읽는 법, 영어로 연도 읽는 법, 연도라고 하나요? 연도라고 하나요? 연도, 연도 이렇게 했을 때 하... 연도라고 할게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 지정을 하자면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할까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화살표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얇게 좀 했으면 좋겠고 화살표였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가지 읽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 파일화 시킬 거고 여기에 대한 소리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할 일이 생각보다 많아지네. 좋습니다. 이렇게 합시다. 그래요. 이렇게 할 건데 내가 잘못했구나. 이걸 넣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다 읽는 방법 하나 익혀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자리씩 따로 있는 방법도 익혀야 될 거예요. 그 두 가지가 있어요. 요 두 개만 기억하면 되는데 하나씩 해줄게요. 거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들어가 있을 테니까 <clears throat> 아, 하나씩 봅시다. 여기에서 지금 나와야 되는 소리가 두 자리씩 따로 읽는단가 이게 맞죠? 이천이십이란 말이에요. 이천이십이 아니지. 이천이십이 다 적어줘야겠다 그냥. 이천이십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영어로서 해주자면은 카드에서 소리가 어떻게 날까?
twenty twenty-two,
됐죠? 근데 저기 이거 전에 만들었던 이 카드는 달라요. 이천, 이천이십이 얘가 이렇게 어떻게 읽을지 모르겠네. 봐야지 나도 이걸.
two thousand twenty-two.
제대로 읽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읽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좀 말을 해주고 싶고, 이거는 제가 전송을 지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주 작고 아무렇지 않아 보이는 것들인데 무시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언젠가 이것도 몰라? 라는 소리를 듣게 될 만한 것들이긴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화면이 커지니까 좀 살 것 같네요. 오늘 숙제 첨삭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